윤선아, 엄마가 윤선이 선물 준비했어. 거실 한번 가보자. 우와. 응? 지머니. 이거 뭐야? 어! 와 뭐야, 이야뭔 뭐 박스야. <laughs> 왜거실선이기해야 <거시>, 왜 <laughs> 이거 뭐야? 지머니. 이거 뭐야? 어! 뭐야 은솔이 약속! 도장! 도장! 복사! 복사! <laughs> 엄마야! 거품 목욕 콩콩이 이거 뭐야? 이거 봐봐 안 보여 팽이 펜이, 팽이와 청진 청진기. 이거 뭐야? 콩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콩순이 팝콘 팝콘 가게. 그 이거 뭐 이거 볼까 이거 순 이거 판기 뭐야? 이거 우유, 우유, 하고 우유, 우유 윤솔아, 어떤 장난감이 <착각님이> 제일 좋아? 이게 <목소리> 이 <목소리> 아, 그 홍순이 자판기? Þakka fyrir því að það er því að það er því.